맞네. 나 지금
학교 세 명 좆됐는데 나는? 나 다음 학교인데? 게임 망함, 게임 망함.
절 너 하나밖에 없네.
그러게.
빨리 구해지겠다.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는 없을 겁니다. 들었을까요?
컷. 어 잠시만, 학교 맞나?
원리는 관심 없지만 가치에는 관심이 있습니다.
학교로 오케이. 나 이제 사람들 많은 학교로 갈게.
학교 밖에서만 구할 수 있는 것들일까요?
어 뭐야?
잘
오 존나 세. 뭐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사적인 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컷! 나 왜 이렇게 못해 근데? 나 딱 봐도 못하는 게 느껴졌어 방금.
자원을 잘 쓸 수 있는
우와, 아 나 왜 이렇게 못해? 나 왜 이렇게 못하냐고 씨발.
실수로 복귀.
아니 근데 나 진짜 못한다. <laughs> 내가 내가 느껴져 개 못하는 게. 아, 사람한테 쓰는 게 아니라 칼한테 쓰는 거야? 더블유? 아, 그럼 바로 칼 먹어지고 또 쓰는 거야? 아, 그렇게 쓰는 거구나. 아니 어쩐지 씨발 나는 사람한테 쓰고 칼 또 먹으러 가고 이지랄 해야 되더라고. 어, 아, 말해줬는데, 아, 칼에 쓰라는 게 그 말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수빈이 초대할게. 아, 그렇게 하라고.
와, 공장 세 명인데? 큰일 났네.
난 절 두 명이네. 나 롤 골드야 개새끼야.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아, 좆됐다.
벌써 업무 시간이군요.
여기 왜 이렇게 많은데 사람.
제법 쓸만해 보이는 재료군요.
아, 좆됐다 위에 씨.
나 종이 못 먹었어.
아니 아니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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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얘들아 아 얘들아 아 얘들아.
어쩔 수 없죠.
벌써 붙었구나 뒤에.
어.
오수민 잘하노. 큐 한 번 더. 오 잘하노. 큐 한 번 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오 잘하노 잘하노. 포션 먹고 포션 먹고. 아 관전해줄 수 있네. 수빈이 잘하노 수빈이 잘하노.
뭘 잘하긴 뭘 잘해.
아 방금까지 잘했는데 왜. 아 또 관전하니까 또 부담해가
아, 그니까 왜 그런 소리를 해?
또 부담 가져갖고 못했네 또. 아.
파밍 빠른 걸로 하세요. 저 하트합니다.
예.
뭐 둘이서 할 땐 빨리 와주셔야 돼요.
또요?
예.
둘이서 안 할 때도 빨리 오라고 하셨던 것 같은데.
부탁드립니다. 평범한 회사원입니다.
그거 둘이 그 셋이서 할 땐 그래도 한 명은 와줄 수 있지만 둘이서 하면 무조건 너가 와줘야 되잖아.
근데 가, 보니까 한 명 가는 건 아무 의미 없긴 하던데.
그건 그래.
좀 바쁠 것 같은데 제가.
안 돼요, 안 돼요. 쇼이치가 세 명이네요.
좆됐네. 그럼 이거 절의 세 명은 쇼이치인가요?
아하.
좋댔어 좋댔어 좋댔어.
엠마 닉네임이 쇼이치 무서왕이네요.
<laughs> 확실한 건 부캐군요. 일단 부캐는 검거 완료됐네요.
왜요?
쇼이치를 알고 들어왔다는 거잖아요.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아,
잘 부탁드립니다.
아 제발 종이 좀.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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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아, 잠깐만, 왜 안 갈래? 어, 가죽, 가죽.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가죽 수빈이 다 들고 가도 되나? 필요 없어. 위에도 가죽 있다.
생명은 거래 대상이 아니죠.
어, 수빈아 적.
Oh my god.
유감스럽게도. 좋은
안 되지, 개가.
생존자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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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거래입니다.
어,
수빈 잠시만, 수빈, 수빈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멧돼지 때문에 빼야 돼.
압니다.
그리고 저 살리는 거는 때려야 되거든.
아, 씨.
저와는 어울리지 않는 곳이죠.
와, 저걸 살리네. 어머, 나 기절당했다. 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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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나도 가만히 있고 싶어.
잘 될 겁니다.
일단 죽여, 이거 죽여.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오!
와우.
오! 이게 바로 나야.
저라고 삼 일차 그거 한번 시도해볼까요, 묘지에?
조금 치워야겠습니다.
묘지에 뭐?
일 분 후
묘지에
어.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그, 그 있잖아, 식물. 시도해볼까요?
아, 생명식물?
어, 씨발, 빨리 와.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아,
소란을 떨고 싶은 것은 아니네요.
아, 아, 회복되면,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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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나이스. 나 근데 체력템이 없는데?
여기까지입니다. 잘 될 겁니다.
아, 됐다, 이걸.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나이스 컷!
아휴. 음식 좀.
나, 나, 나 진짜 음식. 뭐야, 이 개 같은 새끼.
아, 씨발, 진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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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누가 이렇게 흐느, 누가 이렇게 흐느끼노?
아, 음식.
마음의 평화로움은 얼마면 살 수 있을까요?
아, 그냥 앉아야겠다, 그럼. 아, 맞다, 쟤 있었지. 쟤 있어, 음식. 아, 씨발, 미안.
햄버거, 햄버거.
멧돼지 미안.
아, 수빈아, 아, 수빈아, 이거, 이거, 이거.
아, 아니야,
나 파밍하지 말라고 일부러 때렸지.
필요한 희생이었습니다.
진짜 실수. 아, 고기 이런 거밖에 없노. 웃기는 삶. 더럽다, 더러워.
<laughs> 아, 싸울 때 리얼 한마디도 못하게 그냥 싸워버리는 거네.
아, 아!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저거 잡을
실패하셨.
중. 어, 잡자, 잡자, 잡자.
거야? 어, 저, 제 흰 그거 됐는데 너무 불쌍한데 미안하다.
그런 게 어딨어? 그런, 아, 뭐야.
꽤 뚫어주지.
아씨.
여기까지입니다.
울부짖어.
죽여, 죽여.
아, 나 이거 일 분 안에 빨리 해야 되는데.
이거 왜 안 먹어져? 죽여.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파밍하세요.
우유.
체력 재생, 체력 재생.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말고 없어.
잔잔하게 더없이 좋.
불경이랑 뭐요?
어, 불경이랑 승복이야?
행복하게. 어, 온다, 온다, 온다. 수빈이 소리 들었겠는데, 방금.
싫다기보단 귀찮습니다.
아, 빠질까, 수빈아? 나 궁이 빠졌어. 아쉽네.
네, 시작이.
치고 싶었는데 막, 말았다. 어, 계란, 어, 수빈아, 여기 적.
좁아지네요. 조심해야죠.
방금 여기 적 있었어.
받아주세요.
와, 씨발, 너무 아파.
빠져, 빠져, 빠져.
너무 아파.
저런, 실패하셨군요.
빠지자, 빠지자. 아예 빠지고 체력 다 먹어.
응. 어, 씨. 어, 와, 뭐야? 개 아픈데?
생존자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와.
이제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
뭐 순식간인데?
십칠 렙이야, 십칠 렙.
와, 사등이나.
연쇄 처치 중입니다.